루트777 전국 투어 시작을 여기서 임진각에서 합니다. 77번 국도가 시작하는 파주로 일부러 왔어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0km 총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볼 거고요.
자, 저는 임진각을 떠나서 루트777 전국 투어를 시작했습니다. 이제 첫 번째 목적지인 시원아래 방조제로 가는데 강만장을 잠깐 들려볼까 해요. 강만장도 잠깐 들릴 수 있으면 들려보고 첫 번째 목적지를 향하겠습니다.
자, 시원아래 휴게소 도착했고요. 잠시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많네. 시원아래 휴게소에서 간단하게 식사를 마쳤고요. 두 번째 목적지 삽교호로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삽교호도 많겠죠? 바이크도 많을 것 같은데 삽교호는.
자, 이제 충남 아산으로 넘어왔고요. 삽교호까지는 10km가 남았답니다. 와, 여기 뻘 좀 보세요, 뻘. 아까 그쪽도 뻘이 넓긴 했지만 여기도 뻘이 엄청나네. 와, 역시 서해안은, 서해바다는, 그러니까 여기 나가니까 전부 조개집들이 이렇게 많아요. 자, 여기가 삽교 관광지고요. 역시나 바이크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구경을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한 번도 여기 안에까지 들어와서 구경한 적이 없어서 일단 바이크들을 따라가 볼게요. 여기 조개구이집 많네. 여기 잘까? 조개구이 먹고 싶은데.
야, 말로만 듣던 삽교호 바이크의 성지라 그러더니 어마어마해요. 기종들도 다양합니다.
자, 이제 삽교호를 떠나서 무창포 해수욕장인데까지 내려갈 거예요. 자, 그러면 무창포 해수욕장까지 달려보겠습니다. 이제 저는 충남 보령을 지나가고 있고요. 무창포 해수욕장까지 43km 남았어요. 사실은 이게 약간 77번을 다 따라가지 않고 약간 치팅했어요, 제가. 서해안길이 워낙 좀 재미없는 길이 많아서.
<coughs> 여기가 무창포 해변이고요. 무사히 첫 번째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자, 오늘 라이딩 잘하고 먹방도 잘하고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편의점 가서 맥주 한 캔 사가지고 들어갑니다.
자, 여기 무창포 해변이고요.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투어 두 번째 날입니다. 일단 첫 번째 목적지 새만금 방조제 지나가서요, 부안 격포해수욕장에 있는 채석강에 잠깐 들릴 거고요. 더 남쪽으로 내려가요. 영광, 진도, 완도 쪽으로 돌 것 같은데 일단은 새만금으로 달려가 보겠습니다. 얼른 가서 부안 가서 밥 먹어야 돼요.
<laughs> 저분이 빨간 화면을 같이 쓰셨네. 자, 이제 이 다리를 건너면서 군산으로 들어섰어요. 자, 이제 군산 시내로 들어갑니다.
여기가 군산 산업단지예요. 공장들이 무지하게 많아요. 여기 공장들이 되게 많고.
자, 여기가 이제 새만금 방조제의 시작입니다. 아, 시원하니 좋다. 저 뻥 뚫리게 시원하지 않으세요?
여기가 새만금 휴게소 반 정도 되는 지점입니다. 반.
자, 요쪽 길로 들어가면 이제 그 섬들이 있을 거예요. 여기 이름이, 자, 잠깐 볼게요. 조금만 가서. 그 무녀도. 저 하여튼 무녀도 안쪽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어요. 그 안에 들어가면 해수욕장 되게 유명한 데도 있고 길도 예뻐요.
휴게소에 잠시 들어갔다가 사진만 찍고 커피 가져온 거 있으니까 잠깐 마시고 출발할게요.
자, 잠깐 새만금을 감상해 보시죠.
자, 저기 보이시는 저걸 제가 타고 온 거예요. 일단은 저희가 한 중간 지점쯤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꺾여요. 군산에서 저기 그 부안 쪽으로 연결되게 이렇게 한번 다리가 꺾이거든요. 이 방조제가 길이가 어마어마해요. 여기가 진짜 인간의 힘이 대단합니다. 자, 새만금에서 잠시 쉬었고요. 이제 부안으로 가서 점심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지금 제가 가는 부안이 이제 변산반도 국립공원이고요. 자, 새만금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도록 하고요. 이제 채석강으로 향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격포 해수욕장이고요. 참, 여기 그렇게 자주 왔는데 이 채석강을 처음 봐. 말이 돼? <laughs> 뭐 하고 다닌 거야 그동안? 야, 멋지죠? 이게 채석강이란데요. 다 이렇게 이 해변 바위들이 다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게 해물 아니야, 바지락 북어 해장국이에요. 자, 이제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부안 채석강 근처에서 점심을 먹었고요.
자, 곰소, 젓갈로 유명한 곰소를 지나서 해남 방면으로 내려갈 거예요. 자, 여기가 이제 곰소로 향하는, 부안에서 떠나서 곰소로 향하는 와인딩 길인데요. 여기도 길이 참 예뻐요. 여기는 국립변산자연휴양림이고요. 자, 여기가 곰소예요. 곰소. 곰소가 젓갈로 굉장히 유명한 동네고요. 여기서부터 보면 이제 젓갈집부터 식당들, 이게 젓갈 정식 식당들이 많아요. 백반집들이.
이 전동휠로 여행하시는 분들이 계시네.
자, 여기가 영광의 백수 해안도로고요. 한 7, 8km가 이렇게 해안도로로 이어진대요. 길 좋습니다. 전망 좋다. 와, 되게 가까워 보여. 이렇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야, 멋있다. 압해도를 향해서 가고 있어요. 압해도에서 건너가면 목포가 나올 것 같아요. 왜 또 여기 자꾸 유턴을 하라고 주는지. 아, 불안한 게 압해대교를 이륜차가 못 지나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압해대교 이륜차 금지네. 바로 앞에서 돌아가야 돼? 아, 진짜 욕 나온다. 아, 진짜 욕 나와. 바로 앞에서 건너가면 바로 목포로 넘어갈 수가 있는데
그 압해대교라는 데가 이륜차 통행 금지예요. 다리가 이 다리하고 그 다리하고 무슨 차이가 있는데 얘는 건너가고 쟤는 안 되고. 지금 왔던 길을 20km 가까이 거꾸로 가야 되고, 아, 무안 위로해서 돌아가야 됩니다.
자, 이제 목포 시내를 지나가요. 와, 이 시내길을 다니는 게 안전합니까? 아까 그 다리를 건너가는 게 안전합니까? 갑자기 국도가 진입금지가 돼버리는 이유.
자, 이제 진도로 들어가는 길에서 다시 77번을 찾았습니다. 자, F1 경기장을 잠깐 들렸다 가겠습니다. 이거 언제 또 보겠어.
입구가 막혀 있어서 영암 서킷은 촬영만 했습니다. 계획을 조금 변경해서 이제 진도에 가서 자고요.
진도까지 또 다시 달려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제2 진도대교고요. 여기를 건너가면 진도의 초입이에요. 아, 여기도 역시 멋집니다. 자, 오늘 목적지인 진도 휴게소, 여기서 이제 숙소를 찾을 거고요.
야, 진도에 왔으니까 이 돌게장 여수인가? 돌게장하고요. 간단하게 갈비탕 식사. 맨날 해산물만 먹었더니 이런 게 땡. 여기 진도대교 건너자마자 진입로에 있는 거고요. 왕갈비탕이라고 써있는데 갈비탕은 아니에요. 자, 오늘은 이걸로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세 번째 날이고요. 진도에서 출발합니다. 해남이랑 완도랑 다 돌고 여수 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시간이 되면 보성도 한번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진도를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진도 일주도로 시작점이래요. 꽤 거리가 되네요. 여기도 한 100km 되나 본데요. 자, 첫 번째 목적지는 아니고요. 여기 이제 지나가는 경유길로 보전 방조제라는 데를 찍었거든요. 이렇게 가야 이제 해변길을 제대로 볼 수 있어요, 진도에. 자, 그 다음은 제가 세방낙조 휴게소 갈 거예요. 여기가 세방마을이고요. 여기가 낙조가 좋은가 봐요. 그래서 세방낙조 휴게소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세방낙조 휴게소입니다. 여기가 세방낙조예요. 자, 보겠습니다. 한국의 가장 아름다운 길로 선정된 곳이기도 하고요. 이 다도해가 다 보여요, 여기. 와, 그래서 여기가 세방낙조가 유명하구나.
진짜 멋있는 곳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해가 세월호 7주기죠. 제 기억으로 4월 16일인가가 세월호 사고가 있었던 때 같은데, 지금 팽목항으로 가볼게요. 2014년이었고요. 자, 잠시 조의를 펼게요. 이제 팽목항에서 잠시 아이들을 위해서 명복을 빌었고요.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는. 마음이 안 좋네, 여기 오니까. 자, 다음 목적지인 해남으로 향할 거예요, 이제.
자, 이제 진도대교를 건너서 다시 진도를 벗어납니다. 진도 한 바퀴 도는데 한 2시간 걸렸어요. 자, 저는 이제 해남으로 향합니다.
자, 이제 진도 투어를 마치고요. 진도에서 해남으로 향하던 길에 늦은 아점도 아니에요. 점심시간이 한참 지났어요. 를 먹으러 만나식당이라는 곳에 왔고요. 특이하게 애호박찌개가 있어서 시켜봤습니다. 이게 애호박찌개예요. 아, 맛있게 생겼습니다. 자, 일단 이제 해남에서 밥을 먹고 해남 땅끝 마을 보고요.
이제 해남 땅끝 가는 길이고요. 경치 좋은 길이 시작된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잠깐 켰어요. 여기도 땅끝 해안도로가 또 있네. 이렇게 해안길로. 여기는 계속 이어지는 땅끝 해안도로입니다. 아, 투어 3일 다니는데 첫날만 내려오는 길이 조금 그랬고 나머지부터는 그냥 아우, 날도 좋고 춥지도 않고 환상입니다. 옷도 위에 거 벗었어요. 이 저지 안에 protector 하나 있고 그 안에 긴팔 하나 있고 이러고 타는데 너무 좋아요. 진짜 내가 왜 바이크를 계속 못 끊는지를 다시 느끼게 되는 투어예요.
자, 땅끝 마을. 그렇게 시간이 많지가 않아서 다는 못 둘러보지만, 자, 소원 성취다리로 올라가고요. 올라가서 소원을 한번 빌어볼게요. 자, 희망의 손이고요. 여기를 제가 지나가면 소원이 이루어지나요? 가족 모두 건강하고 제가 아는 지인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항상 안락하게 해주시고 하는 일 모두 잘 되게 해주십시오. 여기는 또 희망의 종이 있네요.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소리 난다. 더 세게 흔들어야 되나봐요. 안 납니다. 아, 안에 저 손뭉치를 달아놨어. 소리 안 나게. 너무 시끄러웠나봐요, 동네 주민들이. <laughs> 여기선 땅끝의 희망공원이었습니다. 나의 소원을 들어주세요. 자, 땅끝 자연해양사 마을회관. 거의 이제 땅끝 쪽을 다 본 것 같고요. 이제 완도로 해서 고흥으로 해서 다시 향해 보겠습니다. 자, 완도도 한 바퀴 돌아야 되기 때문에 좀 서둘러 가볼게요.
자, 완도에 도착했습니다. 완도대교입니다. 완도대교. 아, 깨끗해.
아까 오다 간판을 놓쳤는데 여기가 BTS 길이래요. 그리고 청해진 해안도로. 야, 가도 가도 끝이 없는 해안가 winding입니다. 와, 바다 보면서 이 winding, 와, 너무 좋아. 미쳤다, 미쳤다. 와. 자, 여기는 신지대교예요. 완도에서 이제 고흥 쪽으로 가는 길인데, 여기에 이제 유명한 데가 신지 명사십리 해수욕장이 있어요. 이제 신지대교를 건너왔고요. 완도를 이제 벗어나고 있습니다. 멋있죠? 와. 아, 물 색깔 봐, 물 색깔. 자, 그러면 이제 저는 고금도 지나서 고흥 방향으로 향할게요. 이제 아까 반대쪽에서 오는 거는 장보고대교, 예, 이쪽에 나가는 건 고금대교이고요.
자, 이제 고흥 쪽으로 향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여기 고흥에서 일단 여수로 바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팔영대교를 넘어갑니다. 이제 고흥에서 넘어가는 다리가 5개가 놓여졌는데 그 첫 번째 다리가 팔영대교예요. 자, 여수 팔영대교가 77번이네요. 녹화가 안 되고 있었어. 쓰레기 버리지 말라고, 쓰레기. 맞았잖아. 아, 고흥에서 팔영대교부터 시작해서 낭도대교, 조화대교 이렇게 5개 건너왔는데요. 아, 하여튼 이 5개의 다리를 건넜습니다. 좋은 영상을 놓쳤네요. 다시 돌아갈 수도 없고. 하여튼 이 멋진 길입니다, 여기. 이렇게 해서 77번이 여수까지 쭉 이어지고요. 고흥에서 다리 5개를 놔서 고흥에서 여수로 가는 시간을 어마어마하게 단축했어요. 자, 이제 여수에 도착했고요. 숙소까지는 11km 남았습니다.
자, 이제 여수에 도착했습니다. <coughs> 여수에 오면 자주 묵는 여수 스테이란 곳이고요. 안타깝지만 팔영대교를 비롯한 고흥에서 여수를 잇는 5개의 다리를 못 찍고 왔습니다. 아, 속상. 자, 오늘 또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할게요.